네, 안녕하세요. 다빛난입니다. 빛난의 배양 환경을 잠깐 말씀드리면 하우스 난실에서 배양을 하고 있고요. 태양광으로 배양을 하고 있습니다. 하우스 난실에서 태양광으로 배양하고 있습니다. 네, 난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난초 무명품 한 개체 황중투, 명명품 7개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꽃이 다 이제 피어서 곧 이제 지기 전에 그러한 난초를 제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난초를 올린 다음에 이제 꽃대는 이제 잘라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난초 무명 황중투입니다. 황중투. 네, 세촉의 꽃 일경, 네, 황중투 세촉의 꽃 일경, 전진 세촉의 꽃 일경입니다. 길이는 18cm이고요. 이 폭은 1.0입니다. 네, 난초 보시면 황색의 중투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있는 그러한 난초이고요. 발전이 기대되는 그러한 난초입니다. 네, 중투화가 아주 예쁘게 잘 피었고요. 지금 현재 이제 시들어 가고 있습니다. 네, 꽃은 이 촬영이 끝난 후에 이제 꽃은 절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황중투 전진 세촉의 꽃 일경, 네, 화려하게 아주 이 황색의 중투무늬가 잘 들어있는 그러한 난초입니다. 네, 꼭 한번 길러보시도록 권해드립니다. 난초는 아주 건강합니다. 잎과 뿌리 건강하고요. 네, 아주 좋습니다. 아주 배양이 잘 된 그러한 난초입니다. 가격은 25만원입니다. 이번 난초 명명품 녹산입니다. 네, 전진 7촉에 꽃 일경 달려 있고요. 꽃은 이제 곧 시들어 가고 있으며, 네, 촬영이 끝난 후에 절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진 7촉의 꽃 일경 녹산, 네, 길이는 14cm, 이 폭은 0.7cm입니다. 녹산은 전면 산반화가 피는 난초이죠. 네, 특징은 이 무늬가 고정입니다. 아주 무늬가 고정으로 전면 산반화가 피는 그러한 아주 가성비 좋은 산반화입니다.
네, 우리가 산채를 가서 이러한 산반화 하나 캐기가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네, 아주 좋은 그러한 산반화가 피는 녹산, 네, 한번 길러 보시도록 권해드립니다. 7촉의 꽃 일경, 길이는 14cm, 이 폭은 0.7cm입니다. 네, 가격은 20만원입니다. 가격은 20만원입니다. 3번 난초 명명품 남해소입니다. 전진 7촉에 꽃 2경 달려 있습니다. 네, 꽃이 달려있는 관계로 또 뿌리는 아주 튼튼하고 좋은 관계로 화장토만 걷어서 보여드립니다. 길이는 19cm이고요. 이 폭은 1.0입니다. 남해소는 이 배양 중에 복륜 또 색화 소심으로 꽃을 피우는 그런 경우가 발견되는 그런 종자입니다. 네, 아주 많은 발전 가능성을 지닌 그러한 개체이죠. 네, 전진 7촉에 꽃 2경, 네, 길이는 19cm에 이 폭은 1.0입니다. 네, 아주 난초 아주 건강하고요. 배양이 잘 된 그러한 난초입니다. 뿌리와 잎이 아주 건강한 그러한 난초이죠. 네, 꼭 한번 길러 보시도록 권해드립니다. 네, 남해소 7촉의 꽃 2경, 길이는 19cm, 1.0, 가격은 20만원입니다. 네, 4번 난초 명명품 지화자입니다. 전진 5촉에 꽃 1경 달려 있습니다. 길이는 19cm, 이 폭은 0.9cm입니다. 네, 지화자는 전남이 산지이죠. 명명인은 송기련님입니다. 이 복륜 소심의 원조격으로 이 삼각피기로 아주 당당해 보이면서도 단정한 자태로 깨끗한 그런 권설의 설판과 조화를 이루는 그러한 개체입니다. 네, 지화자 전진 5촉의 꽃 1경 19에 이 폭은 0.9cm입니다. 네, 난초 아주 건강합니다. 네, 뿌리도 좋기 때문에 지금 뿌리는 화장토만 걷어서 보여드립니다. 네, 꽃은 사진 촬영, 영상 촬영 이후에 절단을 할 것입니다. 네, 난초 아주 배양이 잘 된 지화자, 네, 이번에 한번 분양 받으셔서 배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복륜 아주 좋은 난초입니다. 가격은 15만원입니다.
네, 5번 난초 명명품 홍비단입니다. 전진 세촉에 꽃 일경 달려 있습니다. 네, 역시 뿌리 매우 건강하기 때문에 화장토만 털어서 보여드립니다. 난초 잎의 길이는 16cm, 이 폭은 0.9cm입니다. 네, 홍비단은 전남 화순이 산지이고요. 명명인은 정승영님입니다. 특징은 이 단정한 주부판에 물들어 있는 홍색의 무늬가 마치 이 고운 비단에 홍색의 물감이 들어 바람에 하늘거리는 붉은 비단을 연상시키는 그러한 이유로 홍비단이라고 명명하였습니다. 수채색설의 대표주자이죠. 가격은 12만원입니다. 6번 난초 명명품 비옥입니다. 네, 전진 4촉에 꽃 2경, 네, 벌브 3개 붙어 있습니다. 난초 잎의 길이는 18cm, 이 폭은 0.8cm입니다. 이 비옥의 특징은요, 이 대륜의 주금화가 피는 난초이고요. 후육질 꽃잎은 평견으로 긴장미가 매우 좋고요. 또 진한 주금색은 포이를 벗으면서 점점 발색이 되는 난초입니다. 네, 난초 비옥, 네, 꽃을 보시면 정말 이 주금화가 아주 멋지게 잘 피었고요. 지금은 꽃이 이제 시들고 있는 상태라 좀, 네, 보기에 그렇지만 꽃이 한창일 때는 정말 아주 멋있는 그런 꽃이 피었습니다. 가격은 25만원입니다. 가격은 25만원입니다. 비옥 전진 내촉의 꽃 2경 벌브 3개 18에 0.8 25만 원입니다.
7번 난초 명명품 청포입니다. 전진 6촉에 꽃 3경 달려 있습니다. 난초 잎의 길이는 22cm이고요. 이 폭은 0.7cm입니다. 네, 이 청포는요, 네, 산지가 전남입니다. 전남 영광. 명명자는 임성재님이죠. 이 청포는 수태만 해주어도 아주 발색이 잘 되는 그러한 개체입니다. 특징은 단정하고도 선명한 이 주금 복륜 복색화가 피는 그러한 난초이죠. 단정한 합배의 봉심과 주부판을 물들인 주금색이 이 둥근 화판과 잘 어울리는 그러한 개체입니다.
네, 청포 전진 6촉의 꽃 3경, 길이는 22cm, 잎폭은 0.7cm입니다. 난초는 매우 건강하고 배양이 잘 된 그러한 난초입니다. 네, 뿌리도 아주 튼튼하고요. 아주 좋습니다. 가격은 25만원입니다. 네, 8번 난초 마지막 난초입니다. 네, 8번 난초는 중국난입니다. 왕시소입니다. 왕시소. 네, 전진 13촉, 13촉에 꽃 2경 달려 있고요. 네, 신화 좀 나오고 있습니다. 길이는 30cm이고요. 이 폭은 0.9cm입니다. 네, 지인으로부터 제가 구입을 해서 지금 키우고 있는 왕시소, 네, 전진 13촉의 꽃 2경입니다. 난초 매우 건강하고요. 네, 잘 자라고 있습니다. 네, 배양이 아주 잘 되는 그러한 난초이고요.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는 난초입니다. 꼭 한번 길러 보시도록 권해드립니다. 길이는 30cm, 이 폭은 0.9cm입니다. 가격은 28만원입니다. 가격은 28만원입니다. 네, 왕시소 13촉의 꽃 2경, 네, 30에 0.9, 가격은 28만원입니다.
오늘 난초 8개체 올려드렸습니다. 황중투 무명품 1개체, 명명품 8개체, 7개체 올려드렸습니다. 네, 모두 다 꽃대를 지금 현재 달고 있는데요. 꽃대는 구입하시면 꽃대는 잘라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꽃대를 그대로 원하시면 그대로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다빛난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